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Tis the season to be jolly.
저는 여름보단 겨울을 좋아합니다. 그 겨울에 밖엔 엄청 추운데 노천탕에 딱 들어가는 기분이 있잖아요. 그게 좋기도 하고 겨울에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연말 느낌? 막 크리스마스 이런 느낌? 왠지 모르게 그런 로맨틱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
진짜 겨울은 너무 로맨틱한데 크리스마스 파티 하나 는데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저는 하계 스포츠보다는 좀 동계 스포츠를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뭐 어렸을 때부터 스노우보드를 좋아하기도 했고 아이스링크 가서 스케이트도 탈 수 있죠.
<laughs> 네, 초등학교 때 논밭에서 탔던 게 생각나는데요.
동심으로 돌아온 것 같나요? 아, 그래요? 겨울이 좋은 이유.
겨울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 많아요. 뭐 여름에는 사실 덥다고 해서 옷을 다 벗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laughs> 뭘 결국 입긴 해야 되고 덥다고 해서 에어컨을 갖고 다닐 수도 없고. 근데 겨울에는 뭐 얼마든지 뭐 장갑을 입고 진짜 양말을 두 켤레를 신고 타이즈를 입고 핫팩을 들고 다니면 진짜 아무리 추워도 견딜만 하단 말이죠. 근데 여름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하여튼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겨울을 더 좋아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이런 제철 식재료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한 일 년 삼 개월 정도 됐거든요. 신용산 근처인데 동네가 진짜 핫해지고 있어요. 최근에 생긴 샌드위치점 갈 데가 너무 많습니다. 다행히 오늘도 운이 좋게 굴 팝업이 또 저희 집 근처에 있다고 해서 바로 달려가는 중이에요. 여기는 효뜨라는 곳입니다. 타이 요리를 하고 오늘 가는 곳도
효뜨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함께 운영하시는 키보라는 곳이에요. 약간 일본 스타일 바거든요. 거기에서 오늘 굴 팝업이 있다고 해서 <laughs> 달려가고 있어요. 유럽 여행 후에 한국 돌아와서 처음 실외 촬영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민망하지? 사람 오면 <laughs> 카메라 내리고 아 민망해. 곧 적응하겠죠? 유튜브 하려면 이 정도 견뎌야지.
이곳은 또 물고기 주택이라고 해서 숙성의 맛집입니다. 여기가 요즘에 신용산에서 또 엄청 핫하다는 키보. 오랜만이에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오너 셰프 준영씨.
아, 네. 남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셰프님, 셰프님.
네. 김태현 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메뉴판에 Oyster Festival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뭐냐면 통영시랑 굴수협이랑 매년 주최하는 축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벌써 이십오 회째예요. 이십오 회 한려수도 굴축제라는 곳이 있는데 제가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한려수도의 굴을 알리는 행사인 거죠. 보시면 네, 이렇게 이십오 회 한려수도 굴축제가 있고 이렇게 재밌게 홍보 영상까지 찍었습니다. 굴수협에서. 재밌죠? 이 굴 축제의 일환으로 오마이 오이스터라는 또 축제가 있어요. 이따 나올 장민영 작가님의 아워플래닛에서 주관하는 행사인데 인스타그램에서 오마이 오이스터 이공이일 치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Oyster lover를 위한 굴축제라고 써있죠. 네, 안타깝게도 십이월 십일일에 종료되었습니다. 저 너무 늦게 알려드려서 죄송합니다. 금호동의 금남방에서 또 팝업을 하시기도 하셨고, 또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갔던 키보의 팝업 포스터예요. 뭐 먹는 거 좋아하시면 웬만하면 다들 아실 삼각지의 샘샘샘이나 통인동의 오픈북, 어 뭐 신당동 남산미수, 뭐 금남방 막 이런 데서 다 팝업을 진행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아쉬워요.
그럼 정환이 알 수도 있겠네. 그 거기서 와인 내도 주던 친구.
어? 등수 좀 있으시고, 네네.
네, 어.
엄청 재밌던데요? 아, 설명 너무 편하게.
그분도 이 친구가 소개시켜줘가지고 그래서 야 나랑 굴 팝업하자 이래가지고.
아, 진짜요? 아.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저희 거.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쉬운 게 이거 내일이 마지막 아니에요? 이 행사?
맞아요, 맞아요.
미리 알았으면은 많이 다녔을 텐데.
그러니까 남산미수도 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남산미수 진짜 맛있었어.
아, 맛있었어?
어머니들 막 만나가지고 굴 취재 다니면서 진짜 양식장 들어가서 배 타고 들어가서.
대박.
이분 얘기는 꼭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오마이 오이스터 행사를 주관하신 분인데 장민영 작가님이란 분이에요. 예전에 한국인의 밥상이라는 프로그램 알죠? 거기에 취재 작가님이셨는데 원래 작가님은 아니시고 이 프로그램을 보시다가 너무 좋아하는 프로고, 아 여기에서 같이 일을 하면 이 음식을 다 먹어볼 수 있는 건가 하는 생각에 그 당시에 한국인의 밥상 작가님한테 메일을 그냥 무작정 쓰셨대요. 그래서 같이 일하고 싶다 해서 결국 같이 일하시게 됐고, 그때부터 이제 취재 작가님으로 활동을 하신 거죠. 이분이 지금은 이 업계에서 그리고 또 본인을 음식 탐험가 장민영이라고 부르거든요. 여기 업장에서 요리를 하는 셰프님이 아니라 강의도 하고 이런 의미 있는 행사도 주관하시기도 하고 다양한 또 컨설팅까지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근데 이분이 진짜 제가 스승으로 모실 굴 덕후 선생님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굴을 너무 좋아해서 주변에서 뭐 굴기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진짜 저 굴 먹는 거 보면은 토 나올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런 얘기까지 하는데 이분은 저보다 더해요. 한번 보시죠.
어머니들 막 만나가지고 굴 취재 다니면서 진짜 양식장 들어가서 배 타고 들어가서 모르는 분들한테 저 굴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일부러 저런 큰 카메라 메고 속초 해녀 어머니들 뭐 아니면은 고흥, 통영 뭐 이런 데 다 돌아다니면서 셰프님이랑은 매해 전국 굴 모아가지고 한 플레이트에 놓고 비교해서 먹어보고 그런 거 왜 못 봤지 우리가?
대박. 어, 네. 우와.
어, 믿을 수 없어.
그러니까요.
왔었는데 그때도.
아, 누나가 잘못했네.
아, 내가 잘못했네.
아, 어, 감사합니다.
내가 그때부터 데리고 갔어야 됐는데.
뭐부터 먹지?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모로칸 살사 올린 거. 이거는 인도식으로 마살라 커리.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 오늘 주방 들어가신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오늘은 간다. <laughs> 셰프님 여기 계시는 거 보니까 아, 너무 감동스러워가지고.
네, 이날은 사실 김태훈 셰프님을 아시는 분들에겐 되게 감동스러운 날이었거든요. 김태훈 셰프님은 그 압구정 로데오의 이타카라는 레스토랑 오너 셰프셨는데 안타깝게도 큰 사고를 당하셔서 사실 앞으로 좀 걷기 힘들 거라는 판정을 받으셨었어요. 근데 정말 힘들게 힘들게 꾸준히 재활을 하셔서 그 사고 이후로 처음으로 저렇게 사람들 앞에서 요리를 하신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날따라 되게 태훈 셰프님의 지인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분들에게 되게 감동적인 행사였습니다. 계속 보시죠.
아니, 지난번에 남산민수에서 작가님 만났는데 그때 얘기해 주셨거든요.
아, 예.
네.
그날 또 가려고 했었는데, 예,
네, 네. 내려갔다 올라오시는, 올라오셔 바로 오셨더라고요.
예.
굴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여가지고 셰프님 하신다는 얘기 듣자마자 야, 기훈아.
아,
<laughs>
<laughs> 저한테 바로 연락해가지고.
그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거의 다 시키신 것 같은데?
네, 여섯 가지.
전국 굴 지도 그려놓은 거. 그래서
대박. 속초 바이굴을 안 먹어본 것 같은데요? 속초 굴은?
쉽지 않아요. 해녀 어머니들한테 내가 수배해가지고.
이게 서울에서는 구하기 힘든 굴이죠.
네, 그래서 이 행사할 때 온 전국에서 버스로 조달해가지고 그래서 스태프들이 진짜 싫어했어.
그렇죠?
그날 막 다 해야 되니까 너무너무 싫어했어.
어, 대박.
이거는 사진으로 찍어놓은 거.
아, 섬진강 대박.
이거는 사진으로 찍어놓은 거.
아, 섬진강 벅굴.
이 정도는 돼야 진짜 굴 덕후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분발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는데 그거는 제가 아직 업데이트를 못했고 그래가지고 진짜 좋아해요.
네. 어, 진짜 굴 고수도 나왔다.
나 이거 보고서는 그때 굴 종류별로 다 먹어보고 아, 한국에도 이런 굴이 있구나 했어.
아, 재밌겠다.
그래서 어쩌면 한 일월이나 그냥 우리끼리 그냥 하나 빌려가지고
너무 좋죠.
저,
된다는 날에 할게. 두 분 된다는 날에
저,
어, 저는
할게.
저 아무 때나 다 돼요.
저는 일월 달에는 팡팡 놀아요.
<laughs>
<laughs> 나도 겨울방학 하려고.
저는 크리스마스만 지나면 방학이에요.
아, 맞다.
어.
누나는 십이월에 진짜 바쁘지.
어, 어.
가을에 나는 너무 번아웃 됐어 지금.
어.
완전. 드세요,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굴이랑 돼지고기 볶음이랑 같이 먹은 거 처음이네, 진짜.
근데 진짜 이날은 너무 호화스럽고 너무 맛있게 굴로만 배를 채운 날이었어요. 정말 다양한 굴 요리로만 정말 너무 행복했던 하루입니다. 이날 제가 작가님한테 오마이 오이스터 이천이십이 년 때는 저 꼭 껴달라고 했거든요. 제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 껴주신다고 했으니까 내년 굴 축제 할 때는 꼭 여러분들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겨울에 뭐 굴만 먹는 건 아니고 또 겨울을 기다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방어거든요. 근데 사실 대방어는 다들 많이 좋아하셔서, 근데 대방어를 나가서 사 먹으면 너무 연남동에 이제 유명한 데 가면 또 너무 줄이 길기도 하고 가격도 비싸고 해서 저는 겨울마다 대방어를 택배로 받아서 먹어요. 대방어가 너무 좋아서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보물섬 제주라는 곳이거든요. 제주도가 보물섬이고 이 제주도의 맛있는 보물들을 서울로 보내주시는 분이에요. 되게 젊으신 사장님이신데 보시는 것처럼 제주 흑돼지도 보내주시고 귤은 당연하고요. 그리고 겨울에만 맛볼 수 있는 이렇게 대방어를 보내주거든요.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 오픈하는 날 가서 예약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뭐 신선도는 걱정할 필요가 없이 너무 포장이 잘 돼서 원하시는 날 택배로 정확하게 도착합니다. 아이스박스에 완전히 신선하게 진공 포장된 상태로 와요. 여기가 진짜 잘 와. 그래서 그냥 포장만 열고 부위별로 들어있어서 칼로 그냥 썰어만 드시면 됩니다. 여기가 마라도 대방어를 이렇게 다 손질해서 보내주는데 뱃살이랑 등살이랑 이게 사이살이었나? 부위별로 이렇게 정리해서 깔끔하게 보내줍니다. 썰어만 먹으면 돼요. 그래서 집에 손님들이 오신다 아니면 연말연시에 가족들과 좀 특별한 걸 먹고 싶다 하시면은 미리 주문하셨다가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썰어만 드시면 됩니다. 저는 완전 강추해요. 제가 겨울을 기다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뭐 제가 미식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먹기 위해 살고 <laughs> 그리고 버는 돈의 대부분을 먹는 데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좋은 정보들 앞으로 있으면은 자주 공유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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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